뭐 누가 가위로 자르지 않는 이상은 망치로 두들려도.
망치로 두드리지 않는. <laughs> 안녕하세요. 송파길맨 장택희 원장입니다. 오늘은 강북길맨의 이한새 원장님 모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사드리시죠.
안녕하십니까. 강북길맨 원장 이한새입니다. 발기부전에 있어서 치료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마지막 단계가 이제 발기보형물 삽입 수술이 있거든요.
네네. 네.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사실 우리 남자끼리 얘기지만은 어, 발기가 안 된다.
네. 음.
그러면 참 허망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아까 금방 그 마지막 단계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수술은.
예.
그럼 그 전에 어떤 단계들이 있는지요?
예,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수술이 이제 마지막 단계이기 때문에 보통 우리 남자분들은 뭐 이제 대부분 아실 거예요.
네네.
이제 중간에 이제 발기가 젊었을 때는 좋지만 점점 이제 수그러들기 시작하는데, 그러면 이제 다들 아시는 그 비아그라, 뭐 시알리스 같은 그런, 예, 그 뭐 복제약들도 많고 그런 경구약을 먹는 게 일단 첫 번째 일 단계고요.
네네. 시알리스 뭐 구구팔팔 뭐 요즘 많이 나와 있죠. 네네.
이제 그것도 좀 시원찮을 때가 옵니다.
예.
이제 그렇게 되면 그 다음 단계가 이제 남성 호르몬 주사나 또 음경에 이제 트리믹스라고 음경에 맞는 또 직접 발기를 시켜주는 주사가 있어요.
예. 네네.
그 다음 그 단계가 이 단계.
네.
이제 그것도 안 되는 분들은 그 다음 단계가 이제 수술입니다. 오늘 설명해 드릴 발기보형물 삽입술입니다.
네.
네.
네. 발기보형물 삽입술에도 종류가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발기보형물 삽입술에 뭐 교과서에는 뭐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전 세계적으로 하는 게 어, 첫 번째가 이제 비팽창형.
네.
저희들이 주로 얘기하는 게 이제 굴곡형 같은 얘기고요. 그 다음이 이제 팽창형. 그 두 가지 이제 보형물 수술이 있거든요.
네. 굴곡형과 팽창형.
팽창형.
예.
예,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네.
굴곡형과 팽창형의 차이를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그 차이가 바로 장점도 되고 단점도 될 것입니다.
네네. 네네.
사람에 따라서.
예.
그래서 그거를 이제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일단 제일 가장 궁금해하시는 가격.
가격, 예.
가격이 이제 보형물 삽입술은 좀 단가가 좀 높기 때문에 예, 비싸고, 일단 굴곡형의 가격이 만약에 일이라면 팽창형은 보통 한 서너 배 정도, 그 정도 이제 되고, 예, 좀 많이 납니다.
비싸죠. 네. 네. 가격 차이가 많이 나네요. 네네.
이게 뭐 아무래도 굴곡형은 단순히 일자로 돼 있고, 팽창형은 한 세 조각을 모아서 이제 조립해 가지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복잡하고 일단은 가격이 좀 들어오는 가격이 좀 높고요.
네네. 네네. 네.
이제 두 번째는 그 작동 방법입니다.
네네. 작동 방법.
예, 굴곡형은 이게 단순히 그 일자된 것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손으로 올렸다가 사용하고 나중에 내리면 되고요.
예. 네네. 어. 그 스탠드, 우리 흔히 말하는 그 자바라라고 그러죠.
네, 아, 예, 맞습니다. 예, 예, 스탠드처럼 꺾었다가 피면 그냥 그 자세를 유지를 하는 건데 바로 그거고.
이렇게 꺾었다가, 이렇게 폈다가, 예, 예. 네.
어, 설명. 그 다음에 팽창형은 이 스위치를 이제 눌러주면 이게 펌프를 계속 누르면은 이게 이렇게 올라가고 또 옆에 펌프를 살짝 눌러주면 다시 내려가거든요.
네. 음. 네, 네. 네, 네. 아, 네.
그래서 손으로 좀 이렇게 본인이 이렇게 직접 눌러주는 방법을 이제 쓰게 됩니다.
네, 네.
그게 좀 다른 점이죠. 예.
아, 네.
아, 이제 세 번째가 이제 수술 시간입니다.
네.
수술 시간은 이제 굴곡형은 이제 수술하시는 분들에 따라 좀 다른데 한 시간 내외.
네. 한 시간 내외.
그 다음에 팽창형은 두 시간 내외입니다.
두 시간 내외.
약간 복잡하니까.
어, 네, 네.
그 다음 네 번째는 고장이 얼마나 나느냐.
어, 그것도 역시 기계니까 고장이 날 수 있네요.
그렇습니다. 네, 고장이 날 수 있죠.
네네.
근데 굴곡형은 거의 고장이 나지 않습니다.
음,
왜냐하면 그냥, 그냥 구부렸다 피는 실리콘이기 때문에 뭐 누가 가위로 자르지 않는 이상은 망치로 두들려도 고장 나지가 않아요.
망치로 두드리지 않는. <laughs> 아, 그래요?
자르지 않는 이상은 거의 이건 고장이 안 나고, 단 이제 팽창형은 한 오 퍼센트에서 고장이 날 수 있다라고 합니다.
네네. 아, 아,
왜냐하면 이제 세 조각을 몸 속에서 조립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고장 날 확률이 좀 있기는 있죠.
네네. 네. 예.
다섯 번째 차이가 딱딱한 정도인데요.
예. 네네.
어, 굴곡형은 실리콘으로 그냥 되어 있기 때문에 경도가 아주 땅땅합니다.
네네. 네네. 단단.
그러니까 딱딱한 건 아니고 물렁물렁하진 않고 땅땅하다.
예, 예.
이제 굴곡형이 백 퍼센트의 강도라면 팽창형은 아무래도 이제 물이 딱딱한 풍선 같은 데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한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정도 발기가 되면 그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네. 네네. 음. 네. 예, 예. 아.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이게 마지막인데요.
네네.
이게 가장 큰 차이인데요. 이제 굴곡형은 이게 줄어들었다가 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항상 커져 있는 상태거든요.
네. 네네. 어. 커져 있는 상태에서 구부렸다가 펴는 거기 때문에.
구부렸다 피는 거라서, 물론 이제 옷을 입고 있을 때는 구부려 놓으면은 잘 모릅니다.
네네.
근데 이제 뭐 목욕탕이나 이렇게 가게 되면 딱 알죠.
네네.
이게 이렇게 커져 있으니까.
네네.
단 이제 팽창형은 평상시에는 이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로 있다가 발기가 되면 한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까지 이렇게 돼서 팽창형이 좀 더 자연스럽습니다.
음, 음. 네네. 네.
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 내가 이제 보형물 수술 받아야 되겠다.
예. 예.
그럼 뭐 어떤 게 좋나요? 비싼 게 좋나요?
처음에 저희 병원 상담 오시는 분들이랑 이제 대화를 해보면, 아, 뭐 비싸긴 하지만 좀 비싼 게 좋은 거 아니겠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어, 대부분이고, 근데 이 보형물에 있어서는 약간 뭔가가 좀 다른 게 뭐냐면, 예, 이게 팽창형 보형물인 경우는 펌프를 갖다가 본인이 직접 잡아서 이거를 잘 눌러줘야 되는데 손에 악력이 떨어진다거나 또는 아무래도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하시기 때문에 정확하게 그걸 좀 못 잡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그래요. 응, 응. 꼭 그렇진 않다. 음. 네네. 음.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어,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기저질환이 많고 나이가 드신, 그러니까 뭐 당뇨, 혈압 또는 이제 나이가 너무 이제 칠십 세 이상인데 더 많으시다거나 뭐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러니까 굴곡형 보형물을 하는 게 더 이렇게 그냥 간단하니까 그냥 내렸다 피면 되니까 그걸 이제 권해드리고, 근데 조금 뭐 나이도 좀 젊으시고 뭐 여러 가지로 좀 정정하고 그런 분들은 이거, 이거 하는 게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예, 예, 예. 음. 음. 굴곡형, 심플하게. 예. 네네. 음, 음. 네. 음. 네네.
그런 분들은 팽창형을 하셔도 좋죠.
아, 그런, 음.
그래서 예, 오셨을 때 제가 그걸 여러 가지를 보고 그 다음에 좀 권해드리는 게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런 선택 기준이, 예, 또 있을 수 있겠네요.
예, 그걸 네네. 그래서 다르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꼭 무슨 비싸서 비싼 게 좋은 게 아니라 자기한테 상관.
예, 예, 자기한테 맞는 게 좋은 거니까요.
예, 예.
예.
자, 여러분, 오늘은 강북 길맨의 이한새 원장님이 발기보형물 수술에 대해서 아주 명쾌하게 알아듣기 쉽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